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대진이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8번에 걸쳐서 호메로스의 일리아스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커리큘럼 미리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고 강의 계획서 같은 거요. 인터넷으로 보셨을 텐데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사실은 저는 그런 거 그냥 좀 공문서 비슷하게 해달라 그러면은 대충 해놓고, 그런 게 그렇게 귀찮아요. 그래서 대충 해놓고 사실은 지 멋대로 하고 있는데, 여기는 보니까 막 한 번에 2시간 하는데 50분은 뭐라고, 그 다음 50분은 뭘 한다 자세히 쓰라 그래갖고, 야, 이거 맞춰야 되는 건가, 좀 그랬습니다. 혹시 제가 최대한 맞춰보려고는 하겠지만은 아마 그대로 맞추기 힘들 거예요. 제가 다 맞추지 못하더라도 여러분 왜 처음에 약속한 것과 다르냐. 물론 8번이 끝나면 일리아스 끝까지 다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시간적 배분이 제가 한 번 모일 때마다 3권씩이라고 써놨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못할 겁니다. 대개 다른 데서는요, 8번 모이면은 첫 시간에는 1권에 겨우 한 100행 정도 하고요. 둘째 시간은 2권 중간쯤까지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빨라져서 마지막에는 이제 한꺼번에 굉장히 여러 권을 하게 되는데, 제가 여기 인문숲에서 요구하는 대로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한 것을 보고서 따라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 나름대로 약간의 뭐라 그럴까, 반성을 했다 그럴까요? 사실 이게 전체가 24개의 권으로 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자, 저는 옛날 종로서적에서 나온 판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또 한 분께서 단국대 출판부에서 나온 판본을 갖고 계시고요. 옛날에 나오던 거를 새로운 판에서 개선한 것도 있는데요. 저는 이게 가볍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 행이 들어가 있어서 좋습니다. 요즘 나오는 책들은 대부분 행이 너무 적어서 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갖고 있는데, 어쨌든 요 한 권에 24개의 부분이 있는데, 우리 8번에 요거를 여러분들이 나눠서 같은 분량으로 읽는다면은 한 번에 3권씩 읽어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를 몰라서 읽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첫날은 한 권만, 둘째 날은 2권, 셋째 날도 2권 정도 하다가 그 다음에 3권씩 쓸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어차피 이렇게 말하자면은 한 번을 둘로 나눠가지고 반씩 나눌 때 분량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세 권을 이쪽에다 한 권반, 이쪽에다 한 권반 넣기도 어렵고, 그래서 어차피 안 맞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읽어올 분량은 이 정도다라는 거를 가르쳐주는 방향으로 그렇게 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신 강의 계획서와는 조금 다르게, 그것보다는 처음에는 조금 느리게 나가고 나중엔 한꺼번에 좀 많이 나갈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이 수업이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도 모이지만은 온라인으로도 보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건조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나 모르겠는데 선생의 중요한 책무 중에 사람들이 잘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진도를 늦추는 기능입니다. 선생들은요, 이 수업 너무 어려운 거 할 때요, 계속 막 몰아붙이면 안 되고요. 중간에 이 딴 얘기를 해가지고 진도를 늦춰서 약간 머리를 식힐 시간을 주고 약간 좀 이제 기운을 차렸다 싶으면 또 어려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온라인 수업이 이게 오늘만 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인터넷 방송으로 말하자면 다른 분들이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머리를 식히는 시간은 다른 수업에 비해서 제가 딴 데서 하던 거에 비해서 좀 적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의 머리가 터질 때까지 제가 밀어붙이지는 않고요. 50분 하고 10분 정도 쉬고 또 50분 하고 뭐 대충 그 계획서에는 그렇게 끝나는 걸로 돼 있지만은 뒷부분은 조금 더 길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처음부터 말하자면 어찌 보면 경고고 어찌 보면 양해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획서대로 똑같이 나가지는 못한다. 또 하나는 약간 그 농담 같은 거 덜 하고 빨리 나가더라도 양해해 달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여러분 지금 갖고 계신 자료가 두 개인데요. 하나는 조금 요약문처럼 되어 있고요. 다른 하나는 문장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청소년들을 위해서 문학동네에서 만들고 있는 풋이라고 하는 잡지에 청소년들에게 고전을 소개하기 위해서 쭉 쓰고 있는 글의 한 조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보신 분들은 야, 이거 글이 좀 어찌 너무 좀 경박하고 되바라진 데가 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청소년들에게 자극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도발적으로 써놨습니다. 예를 들면 거기 두 번째 단락에 따분하기 그지없는 기본 정보들이라고 두 번째 단락엔 그렇게 돼 있고요. 세 번째 단락에는 무미건조하게 간추린 일리아스의 줄거리 이렇게 해놨습니다. 말하자면 좀 자학적으로 갖다 붙였는데 남의 말을 거의 인용을 해놓은 거예요. 따분하기 그지없는 이란 말도 그렇고 무미건조하게 이란 말도 거의 그런 식으로 써놓은 겁니다. 사실은 요거는 제가 다른 데서 일리아스를 딱 한 번에 다 해달라 그럴 때 되게 쓰는 자료예요. 매번 다르게 쓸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요 얘기를 다 하다가는 오늘 여러분과 같이 보낼 2시간이 다 지나가겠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따가 필요할 때만 조금씩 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오늘은 앞에 세 개의 권을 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자세히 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손에 들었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일리아스라는 작품은요, 기원전 8세기에 호메로스라는 사람이 오늘날에 여러분들이 대부분 그리스라고 부르고 있는 희랍 땅에서 희랍어로 만든 작품입니다. 제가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기원전 8세기 직전에 약 400년 동안 문자가 사라졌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전에 굉장히 어려운 문자가 있다가요. 문자가 한 400년 없어졌다가 다시 페니키아 문자, 오늘날에 여러분들이 그 수학 시간에 자주 보게 되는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이렇게 되는 것들이요. 이런 글자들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소문자로 써놨습니다만 사실은 소문자는 늦게 발전했습니다. 원래 대문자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이런 글자들이 들어왔어요. 이거 T자처럼 됐네요. 어쨌든 타우도 있습니다. 이런 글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처음으로 기록된 것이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입니다. 이거 유럽 최초의 문학 작품인데요. 유럽은 기본적으로 그 전체 이렇게 칠판처럼 유럽이 생겼다라 그러면은 빛이 동방에 이쪽 구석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문명이 발전했기 때문에요. 여기서부터 빛이 쭉 번져나간 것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동남쪽 귀퉁이에 있는 희랍에서 처음 문명이 발전할 때 지금 세계 문화의 중심처럼 되어 있는 저 서북쪽은 완전히 캄캄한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쪽은 생각하지 마세요. 빛이 차차차차 밀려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희랍에서 제일 먼저 문화가 발달하고 그 다음에는 이탈리아에서 발달하고 이탈리아 지역의 로마에서 다른 데로 문화를 전해줬어요. 그래서 희랍 문화 중에서 최초의 작품이다. 그럼 유럽 문화의 최초의 작품들이고요. 그리고 분량이 제가 아까 이거 책 한 권 된다 그랬는데 분량이 이만큼 되기로는 거의 세계 최초의 작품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원전 8세기에 서양의 문학이 시작되었고 희랍의 문학이 시작되었는데 그건 서양 문화의 시작이고 어찌 보면 세계 문학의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에서 이 수업을 이제 들으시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리아스라는 작품은 세계 문학 전집의 맨 위에 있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그 학생 때는 세계문학 전집을 목록을 구해서 그걸 지워가면서 읽는 사람들이 있었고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요. 이게 맨 앞에 있어가지고 조금 걸림돌 역할을 해요. 사람들이 이걸 탁 뽑아들었는데 사실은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에서 저 논어에 관한 책 제가 친하게 지내던 신정근 선생님이 쓴 책을 봤더니 논어에 대해서도 그런 말씀을 신 선생님이 하셨더라고요. 어디서나 앞에 있는 것부터 읽으려고 그러는데 혼자서는 읽을 길이 없어요. 그리고 읽을 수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보통 선생님들은 이거 읽으라고 학생들에게 목록만 주고 사실은 선생님들도 이건 이제 직업으로서의 교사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모든 그 먼저 배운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자신도 읽는 방법을 배우질 못했고요.
그리고 그냥 자신도 읽을 줄 모르면서 학생들한테 읽으라 그러면 뒷사람도 읽지 못하는데 다들 부끄러워가지고 그 말을 못해요. 그래서 아무도 읽지 못하는 채로 여전히 목록에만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물꼬를 이렇게 터드리면은 앞으로 이거를 지나서 다른 것들을 쭉 읽어 나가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게 뭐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기 조금만 더 보시면요. 기원전 8세기 희랍 땅, 그리고 문학 장르로는 서사시라고 합니다. 서사라는 말은 뭐냐? 이야기가 있다란 뜻이고요. 시라는 말은 무엇이냐? 운율이 있다란 뜻입니다. 누가 여러분한테 시가 뭐냐고 얘기하면 대답하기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냥 우리가 이 일리아스를 배우는 한에서는 그냥 운율이 있다. 일정하게 반복되는 운율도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우리 시조 배울 때는 음수율 그래서 숫자가 있고요. 뭐 영어에는 요새 되게 강약격이 있죠. 일정하게 반복되는 강약이 있는데 아니면 라임이 있습니다. 뒤에 어미를 맞추는 한 행의 끝부분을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 희랍에서는 일정하게 반복되는 장단의 틀이 있었어요. 자, 첫 행에 이렇게 됩니다. μένινα εἰδετέα πελεΐα διου Ἀχιλέους. 이게 첫 줄이에요. 희랍어로. 그래서 제가 읽은 거는 별로 이렇게 운율이 없는 것처럼 일부러 좀 산문에 가깝게 읽었는데요. μένινα εἰδετέα πελεΐα διου Ἀχιλέους 이런 식으로 이거는 조금 이제 운율을 많이 강조해서 한 겁니다. 장단, 장단단, 장단단, 장단단 하는 그런 운율이 있습니다. 장음을 이렇게, 단음을 이렇게 표현하면요. 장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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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단단. 한번 있어봐라. 몇 개 썼어요? 5개. 이렇게 6개로 돼 있습니다. 이게 한 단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요. 이렇게 단음 2개는 장음 하나도 되는. 혹시 그림비에서 나온 책 광고입니다. 보기 싫으신 분들은 얼른 화면을 가리세요. 일리아스 Rewriting 그림비에서 나온 책에다가 제가 써놓은 것 같은데 혹시 안 썼나 모르겠어요. 저 책이 있으면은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수업 시간에 좀 설명이 미진하다 싶으면 보셔도 되고요. 수업을 빼먹었다 싶으면 그 부분을 보시면은 수업 시간에 나온 것보다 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정하게 반복되는 장단의 운율에다가 저거는요, 일리아스만 저렇게 쓴 게 아니라 일리아스, 오디세이아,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랑의 시들을 많이 쓴 엘레게이아라고 하는 운율도 이거를 변형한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운율이고요. 저게 아주 옛날에는 이렇게 한 행이 오늘날의 200자 원고지처럼요, 어떤 필사하는 사람들이 산문을 옮겨놓고도 내가 지금 옮긴 산문이 이 행으로 계산하면은 몇 행 정도 된다 그래갖고 그 임금을 요구할 때 이게 기준이 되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서사시 운율이고 이런 거 dactylic hexameter라는데 대개 장, 단단, 뭐 삼복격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장음 하나, 단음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별로 재미는 없는 이름이지만은 육복격이요. 육복격. 6번 걸어가는 격이다. 한 걸음, 두 걸음, 셋, 넷, 다섯, 여섯 걸음. 여기 가위표 쳐놓은 거는 짧아도 되고 길어도 되고 그렇다는 뜻입니다. 자, 공연한 걸 하다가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서사시라는 것은 이러한 운율에 얹어가지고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제가 혹시 다음번에 생각이 나면은 오디세이아 첫 구절이 새겨져 있는 티셔츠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희랍 가서 산 게 있는데. 전에는 그 신약 성경도 이 희랍어로 기록이 됐거든요. 그거는 산문이긴 한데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구절, 그 주기도문을 이렇게 새겨놓은 그 넥타이도 어디서 선물을 받았었는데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신학생한테 제가 선물로 다시 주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작자는 호메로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게 한 사람 건지 여러 사람이 계속 쓴 건지 모른다. 게다가 한 사람이 나중에 정리했다 하더라도요, 그 이전에 문자 없던 시대에 아마도 이렇게 머릿속으로 사람들이 만들어가지고 운율에 맞는 구절들을 이렇게 전해 내려온 것을 마지막 사람이 아마 썼을 것입니다. 그거는 이따가 원문을 보면서 한번 얘기하죠. 분량은 15,000행 정도, 보통 두께의 책 한 권에 들어간다. 그렇게 돼 있고요. 전체는 이 희랍 글자 알파베타가 24개예요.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24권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습니다. 그냥 옛날부터 일리아스 1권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요. 요거 대문자로 쓰면 일리아스란 뜻이에요. 그래서 알파에 뭐 100 그러면은 일리아스 1권 100행, 뭐 또 이렇게 소문자 베타에 100 그렇게 써놓으면은 오디세이아 2권 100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대문자로 써놓으면은 일리아스란 뜻이고 소문자로 써놓으면 그 오디세이아란 뜻이고, 요 순서가 요게 권수입니다. 요거는 1권, 2권, 3권, 4권 이런 식으로요. 커피가 엎질러져 있으니까 향이 올라와서 그건 좀 좋네요. 자, 자신의 실수를 무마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거는 뭐 여러분들이 별로 읽으실 건 없고요. 뼈대 얘기를 지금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 작품이 앞에 세 권과 뒤에 세 권이 굉장히 짝이 잘 맞고요. 그 중간에는 여러분 고전 작품 소개하는 것들 어디 가가지고요, 여러 편을 구해서 맨 앞에 작품 이름을 지워놓고 그 작품의 특징을 잡아서 추천하는 그 부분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뭐 가령 전쟁과 평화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럴 때 전쟁과 평화를 이렇게 네모를 쳐놓고 거기다 다른 작품을 집어넣어 보세요. 다 똑같아요.
맨날 나오는 말이 그럽니다. 이 작품은 구조가 굉장히 탄탄하고, 근데 사람들이 구조가 탄탄한 게 뭔지 몰라요. 일리아스 한번 보시면 구조 탄탄이 뭔지 아시게 될 겁니다. 뭐 인간의 내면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있는 탐색을 하고 인간의 본질을 잘 파악하고 인간의 운명을 잡아냈다. 그런 말들 어디나 나와요. 일리아스나 전쟁과 평화나 무슨 마의산이나 이런 것들 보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에 대한 설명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특히 구조 탄탄이 무엇인지 제가 한번 나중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1권에서 3권까지 나가는 척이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거기 둘째 쪽이에요. 단단한 껍질을 여는 장치들 거기에. 자, 일리아스라는 작품이 마치 입을 꽉 다물고 있는 조개 같은 거여서 우리 이거 열어야지 그 안에 있는 맛있는 걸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단단한 껍질을 여는 장치 이렇게 써놓은 거, 이거 은유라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은유가 뭡니까? 자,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떠오르는 어떤 답이 있는데 제가 맞춰볼까요? 내 마음은 호수요. 그거 아닌 거 생각하신 분. 그래요. 사실은 내 마음은 호수요 같은 그런 은유는 잘 안 나오고요. 적어도 은유가 되려면은 나의 가슴에 파문이 인다, 뭐 이 정도는 돼야 돼요. 내 가슴을 호수로 놓고요. 가슴이 이렇게 나의 감정이 흔들리는 거를 파문이 이는 걸로 해서 형용사를 바꿔놓을 때, 그럴 때 우리 은유라 그러는데, 여기도 지금 일리아스라는 작품을 조개로 놓고 말하자면 거기에 진입하기 어려운 그것을 껍질로 놓고 지금 제가 얘기한 겁니다. 뭐, 아유, 이 얘기는 할 시간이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의미에서 다 얘기합니다. A와 B의 관계가 C와 D, 그래요. A 대 B의 관계가 C, D의 관계하고 비슷할 때요. 이렇게 A에 갖다 붙을 거를 A에 B라는 형용사가 붙을 거를 C에다 갖다 붙이고요. C라는 말에 붙을 거를 D에다 갖다 붙입니다. 친구의 얼굴이 흐려졌다. 친구의 얼굴이 흐려졌다. 하늘이 찌푸렸다. 이런 거요. 자, 친구가 얼굴이 찌푸려지는 것이 하늘이 흐려지는 것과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붙을 거를 얼굴에다 갖다 붙이고 얼굴에 붙을 거를 하늘에 갖다 붙이는 식으로 형용사 옮겨 붙이는 게 바로 그 메타포 은유라는 거예요. 이런 건 뭐 다른 데서, 우리나라에서 대체로 정의를 잘 안 가르쳐서요. 제가 이거 얘기할 때 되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여기 하늘이 흐리고 얼굴이 찌푸러지는 거, 하늘이 찌푸렸다? 아무개의 얼굴이 흐려졌다. 이런 것들이 은유입니다. 이거, 책상 다리가 이거 부실하네. 이럴 때 이것도 은유예요. 책상을 짐승으로 놓고요. 여기 아랫부분을 다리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책상에는 원래 다리가 없고 아랫부분만 있는데 다리라고 한 거예요. 그래요. 아, 흔들흔들하네요. 또 넘어뜨릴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이렇게 제가 은유로 거기 제목을 써놨고요. 서사시 일반에 서사시들은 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반복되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거는 이 서사시가 애당초 문자로 창작된 게 아니라 문자 없던 시대에 머릿속에 이렇게 운율에 맞는, 여기에 맞는, 여기서 여기까지 해당되는 어떤 구절을 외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필요하면 항상 갖다 씁니다. 아킬레우스는 항상 발이 빠른데요. 발이 빠른 아킬레우스는 뭐뭐 했다. 아킬레우스 잠잘 때도 발이 빨라요. 그럴 필요 없잖아요. 잠을 잤다 발 빠른 아킬레우스는. 신들은 항상 행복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떨 때조차도 행복해요. 두려움에 떨었다 행복한 신들은. 두려움하고 행복한이 나란히 나오면 굉장히 웃겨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읽으려고 그러면요, 짜증이 나요. 같은 구절이 계속 나오거든요. 이건 뭐하러 나오나? 좀 지우면 안 되나? 근데 애당초 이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항상 운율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까지 딸려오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시간적 순서로 짜여 있지 않다. 여러분들 트로이라는 영화도 보셨고요. 그 신화책에서 일리아스가 다루고 있는 트로이아 전쟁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황금사과 사건, 파리스가 세 여신 중에 아프로디테에게 황금사과를 줘서 나중에 헬레네라는 여자를 데리고 도망가게 되고 그 여자를 찾기 위해서 희랍군이 몰려가고 10년 동안 전쟁을 하다가 나중에 목마작전으로 트로이아가 함락됐다는 거 다 아시죠? 자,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작품을 펼치면은 파리스의 판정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목마작전도 나오질 않아요. 트로이아 전쟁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다 다룬 게 아니라 전쟁이 10년 계속되는데 10년째의 며칠만 그렇게 딱 잘라가지고 단면을 보여주는, 어찌 보면 단층 촬영한 것 같은 그런 작품이에요. 게다가 맨 앞에 보면은 이야기를 이게 굉장히 오래된 유럽 최초의 문학 작품이니까 당연히 앞에서부터 쭉 나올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요. 처음에 어떤 일이 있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1권에, 아이고, 여러분들이 안 갖고 계시니까 제가 낭낭한 목소리로 좀 읽어드리죠. 아, 이거 사실은 맨 앞에요. 일리아스라는 작품이 제가 아까 희랍어로 했습니다만 희랍어는요, 어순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한 행의 맨 앞에다 놓을 수도 있고 맨 뒤에 놓을 수도 있고, 여기 숨 쉬고 다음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끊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강조의 자리인데요. 게다가 일리아스 첫 줄에 맨 앞에 있는 거는, 여기 있는 단어는 말하자면은 인류의 문학사를 여는 단어인데 그게 분노를로 되어 있습니다. 희랍어는 어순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다 그 벽 표시도 돼 있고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표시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옮길 수 있는데, 분노를 노래하소서 여신이요 펠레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첫 줄 끝에 아킬레우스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킬레우스의 분노가 일리아스라는 작품의 그 직접적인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노래해달라 그러면서 중간에 제우스의 뜻이 그때부터 이루어졌다라고 아마 여러분들 거에 육행쯤에 있을 텐데 그렇게 옮기는 방법도 있고요. 노래해 주소서에다가 제우스의 뜻이 이루어진 그때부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7행에 보면은 그날부터 이렇듯 제우스의 뜻은 이루어졌다 그러는데 그날부터 말해 주소서라고도 우리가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 신들 중에 누가 이 두 사람을 싸우게 했냐? 한번 읽어볼까요? 노래하소서 여신이여 펠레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의 노여움을 아카이아인들에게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안겨주었으며 영웅들의 수많은 굳센 혼들을 아이데스에게 보냈고, 여러분들 거 약간 표현이 다를 거예요. 그들의 몸뚱이는 혹은 그들 자신으로 바꿨죠. 개들과 온갖 새들의 먹이가 된 그 잔혹한 노여움을 인간들의 왕인 아트레우스의 아들과 고귀한 아킬레우스가 처음에 서로 다투고 갈라선 그날부터 이렇듯 제우스의 뜻은 이루어졌다. 그래놓고 그 두 사람이 왜 다퉜는지에 대해서, 왜 다투게 했냐? 누가 다투게 했냐? 그것은 아폴론이다. 아폴론이 화가 나서 왕에게 화가 나서 병을 보냈기 때문이다. 그 까닭은 그의 사제 크리세스를 아가멤논이 모욕했기 때문이다. 자, 아킬레우스가 분노했습니다. 분노를 노래하려고 그래요. 그 분노는 왜 나왔냐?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가 싸웠기 때문입니다. 이 둘은 왜 싸우게 됐냐? 아폴론이 노했기 때문이에요. 아폴론은 왜 노했냐? 아가멤논이 아폴론의 사제를 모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 정도가 차차차차 거슬러 올라가게 돼 있어요. 지금부터 2800년 전에 나온 이야기인데 굉장히 현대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narratology, 내러티브 이론에 관한 책에 거의 언제나 소개가 됩니다. 요거하고 오디세이아. 오디세이아도요, 오디세우스가 트로이아 전쟁 끝나고 집에 가는데 10년이 걸렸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옛날 얘기니까 당연히 트로이아 전쟁이 끝나는 데서부터 오디세우스가 집에 가서 복수를 하는 데까지 쭉 나오겠지 생각하겠지만 10년을 다 다루질 않고요. 마지막 10년째 일부를 잘라가지고 한 40일만 보여줍니다. 근데 40일 보면은 지난 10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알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오디세우스가 중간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딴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다른 부분은 전부 3인칭으로 돼 있다가요. 그 과거 얘기를 하는 데만 1인칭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인칭도 바꾸고요. 갑자기 시간이 과거로 갑니다. 이게 사실은 역사상 최초의 플래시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 시작할 때 어떤 노인이 아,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지. 그러면 과거로 가요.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 같은 거 그렇게 돼 있죠? 제가 그 영화를 예로 잘 드니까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그 영화를 좀 보세요. 일리아스 얘기할 때 자주 합니다.